안녕하세요. 2% 부족한 부부생활 백수의 남편 호야입니다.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보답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열심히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홍보가 기가막혀 주제는 쇼핑몰 홍보, 이걸로 효과를 봤다? 저희가 맡은 쇼핑몰은 재료를 판매하는 곳이었습니다. 그 당시 동종업계 홍보 방식은 비슷했습니다. 네이버 키워드 광고, 블로그, 그 외에는 거의 없었습니다. 근데 지금 막 들어온 이 쇼핑몰이 그 상위에 있는 업체들과 붙는다? 똑같은 방식으로? 이게 승산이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저희는 본질적으로 한번 파보자, 그 생각으로 밤낮 없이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생각을 해볼까요? 재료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과연 어떠한 컨텐츠를 원할까? 저는 그 재료를 통해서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에 대한 레시피에 대한 니즈가 클 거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. 그러나 이 레시피를 있다고 하더라도 표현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고민에 들었죠. 그 당시 수단들은 많았으니까요. 블로그, 페이스북, 인스타, 유튜브. 하지만 한 조사를 보면서 아, 이 방향으로 무조건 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건 바로 사람들의 성향이 바뀐 거죠. 예전에는 어떠한 궁금증이 있을 때 해결하기 위해서 찾던 것은 네이버였죠. 그러나 최근에는 유튜브로 바뀌었습니다. 예전에는 이미지와 텍스처 같은 정보를 받아들이는 게 익숙했다면 지금 비주얼적인 영상이 좀 더 쉬운 환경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 레시피를 영상을 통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홍보를 하자, 노출을 하자, 그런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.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? 당연히 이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구매 전환이 없었으면 말짱 깡이잖아요. 사실 이 홍보를 하는 목적은 결국에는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인데 그 결과가 없으면 당연히 안 되는 거였죠. 그래서 대표님을 설득해서 6개월 전에 홍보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물론 처음에는 방향을 좀 잡는데 시행착오가 좀 있었습니다. 하지만 6개월 지난 지금 이 시점, 구독자 수는 지금 주당 100명씩 이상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조회수가 2000이 넘는 컨텐츠가 손가락으로 못 셀 정도로 늘어났습니다. 그만큼 크나큰 반응이 온 거죠. 저희의 생각이 적중을 했던 거죠. 그리고 그 쇼핑몰은 동종업계의 3위, 세 번째 쇼핑몰로 올라갔습니다. 6개월 만에 말이죠. 자, 제가 이 경험을 왜 말씀을 좀 드리냐면 이제 막 시작하는 업체들은 홍보에 대한 예산이 크진 않습니다. 그러면 그 작은 예산으로 효과적인 홍보를 해야 되는데 만약 그 업체가 지식 컨텐츠를 가지고 있다면 저는 유튜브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물론 쇼핑몰이 효과를 본 것밖에 없지 않냐, 다른 경험담 없냐, 바로 제가 있습니다. 저 역시 가맹 홍보와 같은 홍보에 대한 지식을 공유함에 따라서 문의가 일주일에 최소 한 건씩은 왔었거든요. 심지어 너무 수요하기가 힘들어서 거절한 것도 있습니다. 그만큼 지식 컨텐츠가 있다면 비주얼적인 컨텐츠인 유튜브를 통해서 홍보를 하시면은 기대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으며 가성비 효과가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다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. 앞선 내용을 요약하자면은 이 쇼핑몰 업체가 가진 것은 레시피뿐이었습니다. 나머지는 1, 2, 3위 업체들과 경쟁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었던 거죠. 그래서 택한 것이 바로 지식을 담은 영상 콘텐츠였고 유튜브를 통해서 노출을 했습니다. 그 결과 그 업계의 3위가 되었습니다. 만약 지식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 이제 막 시작한 업체라면 여러분들의 지식을 담은 영상 콘텐츠를 유튜브를 통해서 공유를 한다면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에도 좋은 홍보 콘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슥슥 끄을 수 있는 콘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!